제구 수학무학인기품 배우는 사람에게 수기를 주다. 이때 아난과 라후라가 우리도 수기해 주시면 이 또한 기쁜 일이 아니겠는가라고 생각하고 자리에서 일어나 부처님 앞에 나아가 머리 숙여 예배하고 사례었다. 세존이시여, 저희도 여기에서 느낀 바가 있기에 오직 여래께 귀의합니다. 또 저희는 모든 세간에 있는 하늘 신중 아수라의 본보기가 될 선지식입니다. 나는 늘 부처님을 모시고 법의 곳간을 보호했으며 라후라는 부처님의 아들입니다. 부처님께서 바른 깨달음의 수기를 주신다면 저희 소원이 이루어지고 대중들의 희망도 만족시킬 것입니다. 이때 도를 배우는 이와 다 배운 성문제자 이천 명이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오른쪽 어깨를 드러내고 부처님 앞으로 나아갔다. 정성을 다하여 두 손 모아 합장하고 아난과 라후라의 소망처럼 똑같이 부처님을 우러러보고 한쪽 곁에 서 있었다. 이때 부처님께서 아난에게 말씀하셨다. 그대는 오는 세상 반드시 부처님이 될 것이다. 그 명호는 자유로운 모든 지혜의 왕 산의 해자 제통왕열의 은공정변지 명행조 선서세간의 무상사 조어장보 천인사불 세존이다. 육십이억 모든 부처님께 공양을 올려 법의 곳간을 지키고 보호한 뒤에 바른 깨달음을 얻어 이십천만억 갠지스강 모래알처럼 많은 모든 보살을 교화하여 깨달음을 얻게 한다. 그 나라의 이름은 늘 승리의 깃발을 세운 상립승번이고 그 국토는 맑고 깨끗하여 땅덩어리가 반짝이는 유리보배이다. 세월의 이름은 오묘한 소리가 가득 찬 묘음 변만이고 부처님의 수명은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천만억 아승지겁이니 어떤 사람이 천만억 무량 아승지겁에 걸쳐 그 수를 헤아려도 알 수가 없다. 바른 법이 그 수명의 두 배만큼 세상에 머무르고 상법은 바른 법 수명의 두 배이다. 아난이여, 자유로운 모든 지혜의 왕산의 해자 제통왕열에는 시방세계 헤아릴 수 없는 천만억 갠지스강 모래알처럼 많은 모든 부처님이 다 함께 그 공덕을 찬탄하고 칭찬하게 될 것이다. 이때 세존께서 거듭 이 뜻을 펼치려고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대중에게 알리노니 법이 있는 아난존자 모든 여래 공양 올려 바른 이룬다면 그 명호는 자유로운 모든 지혜왕인 여래 말띠 맑은 구국토는 승리 깃발 날린 나라 갠지스강 모래처럼 많은 보살교화하니 위엄 복덕 갖춘 여래 시방세계에 알려지고 셀 수 없는 그 수명은 중생들을 위함이라. 바른 법은 수명 두 배 상법 다시 두 배이니 갠지스강 모래처럼 많고 많은 중생 모두 부처님 법 가운데서 불도인연 심으리라. 이때 대중 가운데서 새로 공부에 마음을 낸 보살 팔천 명이 다같이 아직 어떤 큰 보살도 이처럼 수기를 받았다는 것을 우리가 듣지 못했는데 무슨 인연으로 모든 성문이 이처럼 확정된 수기를 받는가라고 생각하였다. 이때 세존께서 모든 보살의 마음을 아시고 말씀하셨다. 선한 불자들이여, 나와 아난이 공황불 부처님이 계신 곳에서 깨닫고자 하는 마음을 똑같이 내었는데 아난은 항상 많이 듣는 것을 좋아하고 나는 부지런히 정진하여 바른 깨달음을 먼저 성취하였다. 나는 나의 법을 지녀 보호하고 미래 모든 부처님의 법문곡간도 보호하여 모든 보살을 교화할 것이니 그의 본디 원력이 이와 같은 것이므로 수기를 받는 것이다. 아난이 부처님 앞에서 수기와 그 국토의 장엄을 듣고 원하는 바가 다 갖추어지니 전에 없던 큰 기쁨을 얻었다. 과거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천만억 모든 부처님의 법문곡간을 기억하고 걸림없이 통달하여 현재처럼 듣고 본디 원력도 알았다. 이때 아난이 게송으로 말하였다. 거룩하신 세존께서 과거 모든 부처님 법 내가 모두 기억하여 현재처럼 듣게 하니 내가 이제 의심 없이 부처님 삼안주하여 방편으로 시자로서 부처님 법 지키리라. 이때 부처님께서 라후라에게 말씀하셨다. 그대는 오는 세상 성불할 것이다. 그 명호는 칠보연꽃을 밟는 도칠보와 여래응공 정변지 명행조 선서세간의 무상사조어장보 천인사불 세존이다. 시방세계 댓글처럼 많은 부처님께 공양을 올려 늘 모든 부처님의 큰 아들이 되니 지금의 모습과 같다. 칠보연꽃을 밟는 도칠보와 여래의 국토장엄과 수명 세월의 이름과 교화할 제자 바른법과 상법의 세월도 사내자 제통왕 여래와 다를 게 없고 또한 이 부처님의 큰아들이 된다. 이런 세월이 지난 뒤에 반드시 바른 깨달음을 얻게 될 것이다. 이때 세존께서 거듭 이 뜻을 펼치려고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옛날 내가 태자일 때라 오라가 아들인데 이제 내가 여래됨에 그 법받아 법의 아들 많고 많은 부처님을 오는 세상 만나 뵙고 부처님의 아들 되어 한결같이 도닦으리라. 오라의 은밀한 삶 오직 나만 알 수 있고 현재 나의 큰아들로 모든 중생 가르치니 헤아릴 수 없는 공덕 그 크기를 알 수 없고 부처님 법 머물기에 무상도를 구하리라. 그때 세존께서 도를 배우는 이와 다 배운 이들 이천 명이 부드럽고 맑고 고요한 마음으로 부처님을 쳐다보고 있는 사실을 아셨다. 그러므로 아난에게 그대는 도를 배우는 이와 다 배운 이 이천 명을 보는가라고 물으시자 아난은 예, 보고 있습니다라고 대답하였다. 세존께서 아난이여, 여기 있는 모든 사람이 오십 세계에 널려있는 티끌처럼 많은 모든 부처님께 예를 들여 공경하고 공양을 올려 존중하며 법문국관을 지키고 보호할 것이다. 그런 끝에 시방국토에서 동시에 저마다 성불하여 모두 똑같은 명호를 갖게 되니 그 명호는 보배로운 모습 보상여래 응공정변지 명행족 선서세간의 무상사 주어장보 천인사불 세존이다. 그 부처님의 수명은 일겁이며 국토의 장엄 성문과 보살 바른법과 상법의 수명도 모두가 다 똑같다라고 말씀하셨다. 이때 세존께서 거듭 이 뜻을 펼치려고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내 앞에서 지금 있는 맑고 고운 이천성문 모두에게 수기주니 미래 세상 성불날이 많고 많은 부처님께 빠짐없이 공양 올려 법문곡관 지키면서 뒷날 깨침 이루리라. 시방국토 저마다가 다 똑같은 이름인데 보리도량 함께 앉아 높은 지혜 얻고서는 전부가 다 보배 모습 보상이라 불리면서 국토제자 정법 상법 다름없이 똑같으며 모두가 다 신통으로 시방중생제도하고 높은 명망 널리 퍼져 점차 열반 들어가리. 이때 도를 배우는 이와 다 배운 이들 이천 명이 부처님께서 수기하는 내용을 듣고 뛸 듯이 기뻐하며 게송으로 말하였다. 세존지혜 밝은 등불 수기하는 소리 듣고 감로수를 마시는 듯 기쁜 마음 가득하네.